야구 경기에서 가장 짜릿한 순간은 바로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기적적인 한방이다. 지난밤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진 불꽃야구 십육 화는 바로 그 감동의 서사를 한 페이지에 담아냈다. 이 회 말 한 점 뒤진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이는 다름 아닌 프로 커리어 통산 홈런이 전무했던 박재욱 선수였다. 팬들의 시선은 그저 만루 상황을 해소해줄 단타나 희생타에 머물러 있었을 뿐 그에게서 홈런이라는 장쾌한 드라마를 기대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그는 모든 예상을 깨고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다. 당시 경기장은 팽팽한 긴장감과 불꽃 파이터즈를 향한 실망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직전 시즌의 부진과 무기력함은 팬들에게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고 그들은 또다시 패배의 늪에 빠질까 두려워했다. 그러나 박재욱은 이러한 분위기를 한 번의 스윙으로 완전히 뒤집었다. 상대 투수의 몸쪽 깊숙한 공을 놓치지 않고 통렬하게 받아친 순간 고척돔의 모든 소리는 사라졌다. 타구음이 터져나오는 순간 스포츠 데이터 분석업체 스포트랙은 타구 속도 시속 백육십오 킬로미터, 발사각 이십팔 점 오 도라는 경이적인 수치를 기록하며 이 한방이 단순한 행운이 아님을 증명했다. 비거리 백이십 미터를 훌쩍 넘긴 공이 좌중간 펜스를 넘어가는 순간 경기장을 찾은 이만 오천여 명의 관중은 일제히 환호성을 토해냈다. 이 홈런은 단순히 점수판에 삼 대 이라는 숫자를 만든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난날의 패배의식을 불태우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불씨를 지핀 한 팀의 영혼을 깨운 한방이었다. 박재욱의 홈런은 개인의 무명 시절을 끝내는 선언이었고 팀의 재도약을 알리는 희망의 신호탄이었다. 스포츠가 주는 감동은 바로 이런 것이다. 가장 절망적인 순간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선수가 모든 역경을 딛고 역사를 쓰는 것. 이 한방은 야구 팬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기적의 홈런으로 남을 것이다. 불꽃 파이터즈의 승리는 단순히 박재욱의 홈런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 이면에는 상대의 허를 찌르는 김성근 감독의 기발한 용병술이 있었다. 경기 전 동아대 벤치는 불꽃 파이터즈의 에이스 투수 등판을 예상하고 맞춤형 타순을 준비했다. 하지만 김성근 감독은 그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신의 한 수를 선보였다. 마운드에 오른 것은 프로 데뷔전조차 치르지 않은 신인 투수 박준영이었다. 모두가 의아해했고 심지어 동아대 벤치마저 혼란에 빠졌다. 이 결정은 단순한 도박이 아니었다. 이는 상대방의 전략적 사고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고도의 심리전이었다. 스포츠 심리학 저널에 따르면 갑작스러운 경기 변수는 선수들의 집중력과 판단력을 흐트러뜨리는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한다. 동아대는 긴급 작전 회의를 소집했지만 이는 오히려 그들의 초반 흐름을 끊는 결과를 낳았다. 반면 박준영은 처음에 긴장감을 극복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켰다. 그는 최고 구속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빠른 공과 예리하게 꺾이는 슬라이더를 섞어가며 상대 타자들을 압도했다. 특히 그는 일 회 타자들을 삼진과 땅볼로 처리하며 완벽한 삼자범퇴를 이끌어냈다.
이는 감독이 선수에게 전폭적인 신뢰를 보여주고 선수는 그 믿음에 보답하며 성장하는 야구의 가장 아름다운 원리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김성근 감독의 파격은 동아대의 전략을 무용지물로 만들었고 어린 신인에게는 잊을 수 없는 성공 경험을 선물했다. 결과적으로 이 용병술은 경기의 흐름을 불꽃 파이터즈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전문가들은 이 경기를 두고 데이터에 의존하는 현대야구에서 감과 경험이 만들어낸 짜릿한 반전이라고 평가했다. 경기의 초반 팽팽한 흐름 속에서 불꽃 파이터즈가 선취점을 올린 과정은 그들의 승리가 단순히 운에 기댄 것이 아님을 증명했다. 동아대 마운드에는 아마추어 최고의 강속구 투수 정재현이 있었지만 불꽃 파이터즈는 그의 강점을 정면으로 맞서기보다 그의 약점을 파고드는 지능적인 전략을 선택했다. 이는 파워가 아닌 지능으로 만들어낸 승리였다. 선취점의 시작은 문교원의 영리한 좌전 안타였다. 이어진 정성훈 선수는 정재현의 변화구를 끈질기게 곤란의 볼넷으로 출루하며 상대 투수의 흔들리는 심리를 더욱 자극했다. 그리고 이 경기의 백미 중 하나였던 이대호 선수의 플레이가 이어졌다. 일 사 일, 이 루의 득점 찬스에서 그는 홈런이나 장타를 노리기보다 상대 투수의 약점을 파고드는 지능적인 플레이를 펼쳤다. 바깥쪽으로 향하는 공에 몸을 맞아 출루하며 만루 상황을 만들었고 이는 상대 투수에게 엄청난 심리적 부담감을 안겨주었다. 야구 통계청에 따르면 만루 상황에서 투수들의 평균 자책점은 일반적인 상황보다 약 일 점 오 배 높다고 한다. 이는 이대호의 플레이가 단순한 출루를 넘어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이타적인 리더십의 표본이었음을 보여준다. 이어진 정의윤의 희생 플라이로 불꽃 파이터즈는 어렵게 일 점을 올렸다. 이 일 점은 팀워크, 노련함, 그리고 희생정신이 빚어낸 예술적인 작품이었다. 불꽃 파이터즈는 이날 경기를 통해 강력한 한방뿐만 아니라 섬세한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춘 팀임을 증명했다. 이는 동아대가 예상했던 파워 팀이 아닌 지능과 팀워크를 겸비한 강력한 팀으로 성장했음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이었다. 역전의 흐름을 지켜내기 위한 불꽃 파이터즈의 다음 카드는 히든카드로 불리는 신인 투수 신재영이었다. 선발 박준영이 제구 난조로 흔들리기 시작하자 김성근 감독은 주저없이 신재영을 마운드에 올렸다. 창단 후 첫 등판에 나선 신재영은 긴장한 기색 없이 마운드에 섰고 그의 등장에 관중들은 뜨거운 함성으로 화답했다. 그는 단 두 개의 공으로 두 명의 타자를 연달아 아웃시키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팀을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구해냈다. 야구 분석 채널에 따르면 신재영의 투구는 최고 구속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강속구와 궤적을 예측하기 힘든 슬라이더를 섞어가며 상대 타자를 농락했다. 특히 그가 던진 공의 회전수는 평균 이 점 오영영 알피엠을 넘어서며 프로 선수 못지않은 구위를 자랑했다. 사 회 초 그는 사 번 타자 김민범에게 이 루타를 허용하며 다시 한번 위기에 몰렸지만 이대호의 몸을 던지는 멋진 수비와 신재영의 완벽한 베이스 커버가 합쳐지며 추가 실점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 비록 한 점을 내주긴 했지만 그가 보여준 위기관리 능력은 그가 왜 불꽃 파이터즈의 히든카드로 불리는지 증명하기에 충분했다. 스포츠 전문가들은 데뷔전에서 이 정도의 평정심과 구위를 보여주는 선수는 극히 드물다 고 입을 모았다. 신재영은 최소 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하며 삼 대 이 위 한 점 차 리드를 끝까지 지켜냈고 이는 불꽃 파이터즈의 승리에 굳건한 토대가 되었다. 이 경기의 드라마는 마지막 구 회 초에 정점을 찍었다. 한 점 차의 살얼음판 승부. 동아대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맹렬하게 추격했다. 불꽃 파이터즈의 마무리 투수는 끈질긴 공격에 흔들리기 시작했고 일 사 만루의 절체절명 위기를 맞았다. 고척돔의 모든 관중은 숨을 죽였고 경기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이때 김성근 감독은 마지막 승부수로 베테랑 투수 송승준을 마운드에 올렸다. 프로에서 은퇴 후 다시 마운드에 선 송승준은 첫 타자를 상대로 노련함의 극치를 보여주며 삼진을 잡아냈다. 그의 투구는 젊은 시절의 강속구는 아니었지만 완벽한 제구와 상대 타자의 허점을 꿰뚫는 노림수로 위기를 타개했다. 이어진 다음 타자를 상대로 그는 혼신의 힘을 다해 던졌고 상대 타자의 배트는 허무하게 헛돌았다. 전설적인 노장이 팀의 승리를 지켜내는 순간 불꽃 파이터즈 선수들은 환호했고 관중들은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이날의 승리는 단순한 일 승을 넘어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선수들의 투지, 그리고 그들을 믿고 과감한 기회를 주는 감독의 리더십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낸 기적의 합작품이었다. 박재욱의 기적적인 홈런, 김성근 감독의 상식을 파괴하는 용병술, 그리고 송승준의 마지막 역투는 모든 스포츠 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야구 경기가 아니라 인생의 역경을 이겨내는 감동적인 한 편의 드라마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예상치 못한 반전과 짜릿한 승부가 펼쳐지는 야구의 세계에서 우리는 다음 주에도 또 한 번의 드라마를 기대하게 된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스포츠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